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밤 열 시 이십일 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와 동행해 주시고 함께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은 새벽부터 참 많이, 많은 일이 있던 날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 배우자의 사별이 십오 년, 만 십오 년째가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어, 배우자가 있던 곳에서 어, 푸른 하늘이 있고 공기도 있고 바람도 있고 나무도 있고 잔디도 있고 땅이 있는 곳으로 배우자의 유고를 어, 옮기는 날입니다. 그 곁에는 제가 음, 제 자리도 하나 마련했습니다. 아버지, 큰아들과 딸과 사위 그리고 막내 아들, 참 이렇게 하나로 모였습니다. 참 오랜만에 우리 가족이 다 모였습니다. 하나님, 음, 제가 여러 가지로 많은 생각을 한 날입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나, 얼마나 어리석게 살았는가를 참 다시 느끼는데, 음, 지난 삼십팔 년이라는 세월, 우리 큰아들이 삼십팔 세입니다. 삼십칠 세입니다. 이 삼십칠 년이라는 세월이 엊그제만 같은데 저는 어느새 육십여 년이 되어 있고 자녀들은 사십 대, 삼십 대 중반, 삼십 대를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어, 인생은 이렇게 정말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것을 오늘 또 느꼈습니다. 아버지, 어, 이제 남은 시간은 제가 행복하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뻐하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즐거워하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웃기로 다짐했습니다. 아버지, 더 이상 과거에 매여서 슬퍼하고 연민에 사로잡히며 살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오늘 우리 배우자가 꼭 제가 있어야 할 자리가 정말 푸른 하늘이 보이고 하늘과 구름과 바람, 꽃, 나무 모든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제 삶도 우리 자녀들의 삶도 우리 가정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렇게 푸르게 자유롭게 기쁘게 감사하게 행복하게 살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아버지, 어, 갈렙의 영혼을, 엘리사의 영혼을, 보아스의 영혼을, 요한의 영혼을, 그리스도의 향기의 영혼을 하나님 손에 맡기고 오늘도 기쁘게 감사하게 살아가도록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